To the world 여긴 교복 city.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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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어, 괜찮은데? To the world 여긴 교복생.
Who are you?
난 대체 누구니?
Who are you?
I'm Mark Lee. Who are you?
잠깐만, 아무도 아직 안 들어오셨어.
진짜 영 명이야.
I'm Mark Lee. I'm Mark Lee. Who are you?
깜짝 브이앱인가?
I'm 철러정.
Who are you?
I'm I'm 교복 city.
Oh my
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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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god. Oh my god.
민선 분이, 민선 씨 분이 제일 먼저 왔어.
민성 안녕. I knew it.
Oh my god.
Hello, hello, hello.
Hello.
Hi, my name is Mark Lee.
Hi.
Who are you?
와, 엔시티에서 어쩜 가장 흰 하얀 두 분과 <laughs> 내가
<laughs>
Hi.
아,
This was right
This was random.
오케이
random now.
Wow.
Wow.
오케이. 오늘의 교복시티 V앱 랜덤 V앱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스타트를 끊었어요.
오케이.
셋이서.
네,
이건 진짜 그냥 랜덤, random of random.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사실 뜬금포의 또 장인,
연결 불안정임.
그쵸, 우리가 또 깜짝 이벤트 좋아하잖아요. 우리
네, 사,
맞아요.
시즈니들 깜짝 이벤트 해주려고 이렇게 갑자기 왔어요.
네, 이렇게 했는데 사실 깜짝 어, 비앱인 만큼 또 저희 이 조합 조, 자체도 사실 이게 드문, 정말 정말 이것도 어떻게 보면 뜬금포의 <laughs> 그 조합이기도 한데.
영어 잘하는 사람들.
어,
어, alright, yo, 철러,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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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러,
Hey man,
영어로
yo,
what's up?
Let's use Let's use English.
what's up, man? Yeah, man.
My name is Chenle Zhong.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럼
Nice to meet you.
정
Thank you very much.
철러가 지금 우리 왜 여기 우리 여기서 뭐 하는지 지금
We we take photo.
take photo, 오케이.
네, 오케이.
Take photo, take video.
맞아요.
어,
사실 저희가 교복 시티를 제목으로 한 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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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lish, English, English.
Oh, okay, sorry. You know Uniform City? Okay, 교복 시티.
Uniform City.
네, 아무튼 오케이.
아무튼
Anyways, 어, 교복 시티 한 거만큼 저희가 사실 엔시티 우리뿐만 아니라 엔시티 이공일팔 열여덟 명이 다 사실 있거든요.
Anyways, yeah, that's right.
세 명만이 아니에요.
다 모였어요 오늘.
네, 사실
오늘 아, 사- 새벽 여섯 시부터 지금 다 같이 다 같이 지금 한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열여덟 명의 또 이 어떻게 어떤 조합으로 나올지 계속 기대해 주고요. 사실 그 무엇보다 스타트를 끄는 저희 세 명, 종, 이, 정, 정, 이, 정.
정의정,
스타트,
쫑이정, 어, 쫑이정 괜찮은데?
정의종, 정의종, 정의정,
스타
정 아니면 정쫑이.
<laughs> 장종.
<laughs> 오케이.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중요하죠.
그렇죠.
맞아. 영어 잘하는 사람들.
네.
중요하죠, 중요하죠.
아, 이렇게 너 이 조합.
그러면은 우리 그래도 지금 약간 school uniform 입고 있으니까 한 명씩 약간 fit을 보여주자.
오케이. 핏, 오케이.
어.
그러면 철러부터.
철라부터 한번 fit을 보여주자.
어디 이거 뭐 어, 어떻게 바꾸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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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아마 볼 수 있어. 이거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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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예, 그거 하나, 둘, 셋.
하나 준비해.
어, 역광 아주 좋아.
아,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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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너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비트 좋아.
잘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야.
안녕하세요, 고등학생 철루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와 진짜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형 내가 이제 다음 갈게.
오케이, 오케이.
Ready?
Ready.
이제 let's go. Switch, switch, switch.
오, 다리 기 다리 기는데?
이게 바로 유니폼.
Almost paradise. Alright, 이렇게
오케이.
Golden rapper, Golden rapper.
오케이, 이제
여러분, To the house 정재현. 아, 이제 또 재현 형이 또 교복을 입는 건 또 오랜만에 시즈니 분들도 보실 텐데, 아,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오케이 형 저희 빨리 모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네, 저희가
보여주고 싶었어요. 다시, 다시.
팜팜팜팜팜팜팜.
사실 저희가 어 아직 촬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저희의 열여덟 명 저희가 스타트를 끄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 긴장해 주시고 계속 기대해 주시고 어떤 V앱 어떤 조합으로 할지 To be continued,
To be continued.
To be continued.
man. 오케이. Peace. <laughs> 저희 네, 일단
이리가 꾸민다는 건가 아니면 이어지는 건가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바톤 터치를 할 또 다른 멤버들 많이 기다려 주시고 깜짝 저희가 뜬금으로 했는데도 많이 이게 찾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Yep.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그럼 마지막에 영어로 끝낼까요?
See you next time.
Thank you. 오케이, 그러면 아, 정, 정, 정종이 아니면 쫑정이 아니면 쫑이정.
Let's say 아, 아, 짜, 아니 그 형 처음에 그 뭐지? 정 정종이
이종정,
정종이.
아, 정
이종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종이 정종이 정종이
정종이.
정정이, 정정이.
정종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형이 그러면 정 지금까지 정종이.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할까?
지금
안녕.
오케이, 안녕. 마지막으로 이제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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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bye.
그러면 지금까지 정
정
정정.
오케이, 아 이렇게 하자.
<laughs>
정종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그럼 지금까지 정
정.
이 바이바이.
이었습니다. 안녕.
계속 봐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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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따가 봐요.
오케이.
이따가 봐.
계속.
다시 만나자.
뭐 목소리 누구야? 목소리 누구야?
화이팅 해야 돼?
목소리 누구야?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목소리 누구야?
화이팅 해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누구야 누구야?
이따 봐.